실내는 정말 예술입니다. 화이트 시트가 주는 고급스러움과 청량감, 예순네 가지의 ambient light로 마무리까지 완성적으로 되었으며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라운지에 앉은 듯한 느낌을 함께 받아보실 수 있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메르세데스 벤츠의 라인업 중에서 가장 예술적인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세단의 품격과 쿠페의 예술적인 디자인까지 함께 포함이 된 모델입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씨엘에스 클래스 사오공 포매틱 AMG 라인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 벤츠 씨엘에스는요, 이천이십사 년 일 세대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 씨 이오칠 모델까지 예술적인 디자인으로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예술 작품이다 라고 불리우는 자동차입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첫인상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갖고 싶게 만들어진 엄청난 디자인의 이 벤츠 씨엘에스, 오늘은 저 김 팀장이 여러분들한테 출고가 일억 이천여만 원에 이 벤츠 씨엘에스 차량을요, 단돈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아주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대되시잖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엠더블유는 드라이빙과 쾌감을 주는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씨엘에스는 품격과 여유를 주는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씨엘에스는 벤츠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독특한 포지션을 잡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S클래스의 고급스러움과 E클래스의 실용성, 쿠페형 라인만의 아름다운 디자인을 포함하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특히나 AMG 라인으로 넘어오면서 전면 에어댐 추가와 함께 이십 인치의 마차휠이 추가가 되고 있고요. C필러부터 떨어지는 아름다운 라인은요, 움직이는 조각장품이라는 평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씨엘에스 사오공 모델로 넘어오면서 리어 스포일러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스포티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준 모델이 바로 요 녀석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 씨엘에스 이렇게 보여도 트렁크 공간이 어마무시하게 넓은 자동차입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다는 건 S클래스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E클래스급이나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골프백 세 개, 네 개 정도는 여유롭게 실을 만한 공간까지 보유하고 있죠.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십만 원씩 공짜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는 수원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중고차 혹은 댓글란을 참고하셔서 방문하시면 수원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정말 예술입니다. 화이트 시트가 주는 고급스러움과 청량감, 예순네 가지의 ambient light로 마무리까지 완성적으로 되었으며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라운지에 앉은 듯한 느낌을 함께 받아보실 수 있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특히나 이 사오공 모델로 넘어오면서 도어 trim 쪽부터 이어지는 이 real wood trim의 라인 자체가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동차를 반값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과연 일억 이천여만 원의 씨엘에스 차량에는 어떠한 옵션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와 마찬가지로 십이 점 삼 인치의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메인 디스플레이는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감이 너무나도 좋다고 합니다. 또한 내비게이션 기능과 함께 웰빙 시트 comfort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이 포함이 되어 있는 후방 카메라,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원목 재질의 콘솔 라인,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 마우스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S클래스만큼의 승차감을 전해주는 에어 서스펜션, 핸들마저 럭셔리한 베이지 핸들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hands-free 기능과 함께 삼 단계 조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독일 자동차의 최고 자랑이라고 하는 부메스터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주 부드러운 청량감을 주는 베이지 시트가 차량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준 모습입니다. 이 열 공간에도 dual full auto 에어컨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패밀리카를 위한 아이에스오픽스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죠. 또한 원조 포도어 쿠페 차량에서 볼 수 있는 이 frameless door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과 하차감까지 함께 잡아볼 수 있는 자동차죠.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벤츠의 씨엘에스 사오공 AMG Line 같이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이 씨엘에스 차량은요, 단순히 예쁜 자동차만 아닌 디자인과 퍼포먼스, 강력한 성능까지 만나볼 수 있는 완벽한 준 스포츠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팔만 구천 킬로미터를 탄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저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게다가 누유누수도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될 만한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차량 판매하는 금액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차량 오천육백구십만 원이라는 전국에서 단 하나 있는 화이트 시트의 씨엘에스 차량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